안녕하세요. 광주에서 공장 창고를 전문으로 하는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. 오늘은 초월읍에 위치한 사무소와 창고의 임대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토지는 1559제곱미터, 건물은 310제곱미터, 층고는 약 8.5m. 용도는 사무소와 소매점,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. 넓은 마당은 주차 공간 충분합니다. 두 개 동으로 구성된 사무소와 소매점으로 정화조의 상수도 인입되었습니다. 내부 화장실 설치, 바닥 에폭시 공사 완료되었으며 약 8.5m라는 높은 층고로 사용하기 좋습니다. 두개동 건물로 사무실, 창고 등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. 초월 쌍동 IC에서 약 5분 거리로 물류 유통하기 좋으며 진입로는 차량 11톤 가능합니다. 오늘은 초월읍에 위치한 사무소와 창고의 임대 정보를 알아봤는데요. 보증금 4천만 원에 월 400만 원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마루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. 물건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가운데 보이는 번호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